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, 얼마나 내가 정성 쏟느냐에 따라서 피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네, 운동 끝나고 샤워하고 왔습니다. 이게 뭐냐? 바로바로 필리밀리 화장솜입니다. 올리브영에서 샀고요. 이제 이 화장솜으로 제가 산 토너를 적셔서 스킨케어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산 게 뭐냐? 더랩바이블랑두 올리고 히알루론산 오천 토너. 네, 디렉터 파이님의 영상을 보고 수부지 피부에 적합한 토너를 제가 검색을 해봐서 봤더니 바로 이 제품을 추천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구입했습니다. 두 번째, 빠밤. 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디렉터 파이님의 영상을 보고 앰플엔 센텔카밍샷 앰플 백 밀리리터. 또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? 바로 수분크림이겠죠? 제일 중요한 수분크림을 소개해드릴 겁니다. 수분크림, 짜잔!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백육십오 크림인데요. 수부지, 이것도 역시나 수부지 타입의 크림, 그리고 건성 타입도 추천해준다고 하네요. 총 토너, 앰플, 수분크림까지 해서 총 세트로 다 샀습니다. 여기에 제일 중요한 선크림. 이 선크림도 수부지 타입한테 잘 맞는 선크림이라고 소개가 돼서 제가 큰맘 먹고 한꺼번에 싹 샀습니다. 일단은 지금 샤워하고 나왔기 때문에 얼굴이 조금 살짝 뻣뻣한 느낌이 있습니다. 한번 발라볼게요. 일단 티슈는 이렇게 돼 있어요. 헝겊같이. 옛날 우리 막 다치거나 하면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테이프 붙이고 했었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저도 이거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적셔보겠습니다. 촉촉촉촉 해서 이렇게 이렇게 목까지 깔끔하게 닦아주죠. 토너는 조금 정돈하는 그런 느낌 같아요. 잘 모르겠지만 얼굴을 한번 정돈을 하고 다음에 이제 앰플 같은 걸로 이제 피부 안에 넣는 거죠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이나? 이런 느낌. 이렇게, 이렇게 응? 보일까요? 어, 보여주세요. 이런 느낌이에요. 뭐 이런 제형? 촉촉할 것 같은? 발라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앰플이라고 저는 되게 끈적일 줄 알았는데, 응? 생각보다 끈적인 느낌보다는 촉촉한 느낌이랄까? 음, 촉촉해지고 있어. 언제나 끝 마무리는 이렇게 목을 발라주고 입가도 이렇게 촉촉하게 발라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, 하, 이렇게 관리하기 힘듭니다. 여러 가지 바르기 귀찮잖아요. 근데 이렇게 관리해야 피부도 제 정성을 알아주고 좋아진단 말이죠. 이제 수분크림 발라보도록 할게요. 수분크림 어떤 제형인지 보여드리자면, 제가 한번 써봤어요. 이게 어떠냐면 이런 알맹이, 자세히 보시면은 이 크림, 알-, 크림 속에 작은 입자의 알맹이가 있거든요. 캐치가 되려나? 캐치해줘. 아, 이게 잘 안 보이네요. 작은 알맹이들이 있어요. 이렇게 하다 보면 보이, 보일라나? 이런 알맹이 보이시죠? 어, 이제 좀 보인다. 살짝 펄 아닌 펄 같은 작은 알맹이가 있는데 바르면 사라져요. 반대도 이렇게 이 눈가 쪽, 이 눈가 쪽을 좀 듬뿍 발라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쪽 눈가 쪽이 피부가 얇잖아요. 얇잖아요. 이런 데는 좀 그래도 두꺼운데 이 눈 밑에, 그래서 눈 밑에가 꺼진다고 하죠. 눈 밑에가 잘 꺼지지 않게 피부야 이렇게 정돈을 해주면은 보세요. 보세요. 짜잔. 좀 광이 나죠? 이렇게 광이 납니다. 아, 옷이 구겨져서 아, 없어 보이네. 구겨졌지만 지금 뭐만 보입니까? 얼굴만 보이죠. 왜 얼굴만 보일까요? 광이 나기 때문이죠. 이 광이, 이 촉촉함이 제일 중요합니다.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, 얼마나 내가 정성 쏟느냐에 따라서 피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저도 오랫동안 어, 사실 좀 무심하게 피부를 관리를 했었어요. 어, 타고난 것도 없잖아 있었지만 어, 제가 생각해보니까 피부는 계속 내가 꾸준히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고 신경을 쓰고 애정을 갖고 사랑을 줘야지 피부도 밝아지면서 좋아지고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뭐 별다른 영상은 아니었지만 기초 케어 영상이었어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또 봐요.